자, 수능단어 집어넣어. 어?
네.
이거 같이 봐. 일 번 보겠습니다. 일 번에 didn't have to. 답이 그거죠. 자, 해석하면 뭡니까?
나는 어제 그 일을 해야 할 필요가 없었다.
그렇지. 할 필요가 없었다죠. 두 번째 거. He 뭐예요? Be able to를 고치면 was able to로 바꾸든가 아니면은 could로 바, could를 쓰든가. 그 답은 could예요.
근데 이거 전에 했었지 않아요?
저번에 풀었었나?
안 했나? 우리 여기까지는 했었지 않아요?
여기부터 숙제 아니었어요?
저번에 우리 시험 봤잖아.
이거 육십육 페이지까지 했던 것 같은데.
음.
어?
아니야?
육십삼 페이지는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육십,
숙제가 어디까지였지?
칠십, 칠십사 페이지까지.
여기가 아쌤이 도장 찍어준 데까지.
아.
육십칠 페이지까지 한 것 같은데.
음. 오케이.
육십삼까지가 저번 숙제였는데?
네?
어? 어?
이번에 숙제는 칠십사 쪽까지였는데, 아, 내가 저쪽 반하고 좀 헷갈려.
육십팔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육십팔 페이지 봐보세요. 육십팔 페이지. 자, 거기에 보겠습니다. 일 번. You look so tired these days. 너 너무 피곤해 보인다. I think you. 자, 거기에는 should가 되겠죠. 너는 좀 쉬는 편이, 넌 쉬어야 된다고 생각한다. 이거니까 일 번의 답은 이 번이고. Oh, I'm late for school. <clears throat> 나 늦었다. 서두를 필요가 없다죠. 서두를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don't have to. 하연이 많이 졸립나? 세 번째 거 What's your favorite color? 자, 거기에 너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뭐냐? 그랬더니 but이 들어가 있죠. 과거에는 뭐다? 핑크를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바이올렛을 좋아한다. 삼 번의 답은 오 번입니다. 자, 그리고 사 번에 used to 나오는데 봅니다.
자, 요렇게 used to 관련해서 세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자, used to 뒤에 동사 원형을 쓰면 이건 뭐다?
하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죠. 이거는 과거의 이야기만 하는 거죠. 지금은 아닌 거. 자, be used to ing. <clears throat> 자, 요거는 뭐뭐 하는데
활용되다.
어?
활용되다.
아니에요. 익숙하다예요. Be used to ing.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동사 원형.
요건 뭔가 하면은 요렇게 끊어가지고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요 뜻입니다. 자, 요 세 가지를 구분을 해야 합니다. Used to 동사 원형, be used to ing, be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이렇게 세 가지 표현이 항상 헷갈리거든요. 자, 그런데 거기 사 번에 봐봐. 일 번 Andy used to get up early. 자, 앤디는 일찍 일어나곤 했다. 예전에 일찍 일어났는데 지금은 안 일어난 거고. I used to walk to school in middle school. 나는 중학교 때 학교에 뭐다? 걸어 다녔지. 지금은 안 걸어 다닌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거, 수연이.
응?
세 번째 거 한번 해석해봐. He is used to baking bread. 뭐지?
어디에요?
육십팔 페이지.
음, 아,
사 번에 삼 번이요.
음, 빵을, 음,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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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을 잘, 빵을, 음, 구, 구, 구웠다.
선생님이 좀 전에 설명할 때 혹시 뭐 했어?
이거 뭔데요?
선생님하고 끝나고 상담 좀 할까?
뭐, 아니요.
어?
우와, 아니다.
수연이 정신 차리세요, 진짜로. He is used to. 자, be used to 다음에 ing 오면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 이 뜻이라 그랬지. 그는 빵을 굽는 것에 익숙하다. 왜? 예전에 제빵사였으니까.
세 번째, 아니 네 번째, 다섯 번째 다 똑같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 나는 피아노를 치곤 했다. 우리는 친구로서 함께 놀곤 했다. 이렇게 과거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그러지 않을 때 used to를 씁니다. 자, 오 번의 답은 would예요. would. 자, 근데 답은 would지만 would 옆에서 used to.
오 번이 would예요?
오 번의 답은 오 번인데 그 오 번 옆에다가 would 옆에 뭐다? Used to. 이것이 would와 함께 쓰일 때는 조건이 있습니다. 거기에 뭔가 go hiking 동그라미, go hiking, go hiking 위에다가 동작이라고 씁니다. 동작. At that time은 과거예요. 그 당시에 친구들과 일요일 날 등산을 가곤 했다. 자, use 뒤에 동, 동작 동사가 오느냐 상태 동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좀 달라집니다. 자, 육 번 It may look easy, but it was actually not. 자, 그게 but의 동그라미. It was죠. was. was의 밑줄. 이거 과거입니다. 처음에는 뭐예요? 쉬워 보였을지도 쉬워 보였었다. 쉬워 보일지도 몰랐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었다, 실제로는. 그래서 거기에는 may의 과거형인 might를 쓰는 게 맞습니다. 칠 번 다음 문장 중 의미가 다른 한 쌍은? 자, 일 번 must not 밑줄. 자, 누구냐? 하연이. Must not 뜻이 뭐예요?
어, 뭐뭐 해서는 안
그렇지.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 없다.
어, 졸아도 되겠다. 자, 이 번 He is good at, 그는 수학을 잘한다죠. Be good at은 he can solve math problems well 맞고. 세 번째 거 should 동그라미. Should는 해야 한다고. 밑에 had better도 had better는 뭐뭐 하는 편이 낫지만 이 두 개는 좀 비슷한 의미로 봅니다. 충고나 권고. 너는 운동을 더 많이 하는 게 낫다. 네 번째 거 He may be late for the meeting. 그는 회의에 늦을지도 모른다. 그가 회의에 혹시라도 늦을지 모른다. 자, 이거 볼게요.
예.
자, 봐봐.
자, 이거 많이 했던 건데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 조나단 may be handsome은 <coughs> 잘생길 확률 몇 프로?
오십 아니.
그죠?
자, may는 반띵이야, 반띵. 잘생겼을 수도 있고 못생겼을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요 may는 모른다, 모른다. 그는 잘생겼을지 모른다. 오케이? must는 뭐다? 이거는 백 퍼센트. 그는 잘생긴 게 틀림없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can't는 뭐예요? 이거는 빵 퍼센트라고 했지.
빵
이건 뭐다? 빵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는 잘생길, 아니, 못생길 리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근데 might는 뭔가 하면은 might는 이 may의 과거형이 아닙니다.
삼십.
이거 여기서는 이거는 혹시라도 뭐뭐 할지 모른다 이런 의미죠. 즉 얘보다 더 낮은 확률적, 확률적으로 낮은 그런 가능성. 조나단은 혹시라도 잘생겼을지, 아니 좀 이상하다. 혹시라도 잘생겼을지 모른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는 거라서 됐고 칠 번 넘어가고 자, 팔 번 갑니다. 자, 누구한테 물어볼까? 어이 전예림이 must 뜻이 뭔지 아나?
아, 해야 한다.
어, 해야 한다. 또 하나 더 있어. 해야 한다.
해야 한다.
음.
뭐지?
이거 말고 뜻 하나 더 있어.
뭐지?
어? 아이고. 여기서 했잖아, 여기서.
어,
여기서 해야 한다는 거 아니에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뭐?
저기서 해야 한다는 거 아니에요?
조나단은 잘생겨야 한다고?
아니에요?
네 입으로 백 퍼센트라 그랬잖아, 백 퍼센트.
틀림이 없다.
어?
그러니까 해야 한다가 백 퍼센트잖아요.
틀림없다요, 틀림없다. 자, 이게 흔들리면, 이게 흔들리면 안 됩니다. 조동사의 가장 기본적인 뜻, 이걸 모르면 독해할 때 기둥, 그 문장의 해, 의미를 해결하는 그 기둥 뿌리가 흔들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썩은 기둥을 갖다 박아놓고 문장을, 자, 집을 지었는데 그 문장이 썩, 기둥이 썩으면 그 문장을 아예 잘못 이해하는 거지. 자, must는 해야 한다 하고 틀림없다. 이 두 가지의 의미라는 걸 여러분들 머리에 박아야 돼요. 어? 해야 한다, 틀림없다. 이 두 가지가 상황에 따라서 자유자재로 쓰일 수 있어야 됩니다. 거기 봐봐.
마리나 has an exam tomorrow. 걔 내일 시험 본대. 그래서 그녀는 오늘 열심히 공부를 뭐 해야 되겠어? 해야 한다지. 해야 한다. 두 번째, he must be afraid of. 자, 보통 must 뒤에 비동사가 오면 틀림없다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는 개들을 무서워해야 한다. 말 이상하지. 무서 틀림없이 무서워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는 틀림없이 개를 무서워한다. 그는 개를 무서워하는 게 틀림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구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어법상 잘못된 문장은 ought to. 자, ought to 뜻이 뭐지? 하윤이?
Should.
그렇지. ought to는 should입니다. 해야 한다. Would you like to wash your hands? 자, 손을 씻고 싶으십니까? 삼 번은 왜 틀렸는가 하면은 he said 다음에 that이 있지. that 앞에 끊어. He will이 아니고 he would예요. would.
That가 어딨어요?
He, he said 다음에 that 있잖아.
아, that.
자, 앞에가 과거면 뒤에 있는 will을 would로 바꿔야 됩니다. 그는 서울로 떠날 것이라고 말했다. 자, 시제 일치가 있기 때문에 앞에가 과거면 뒤에도 과거가 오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he said that he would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You may use my pen. 강만수 그거 해석해봐.
네.
사 번 해석해보라고.
너는
어.
나의 펜을 사용해도 된다.
그렇지. may의 두 가지 뜻이 뭐지? 만수?
해도 된다랑 일지도 모른다.
하고. 그렇지. 어. 맞았어. She might be at home now. 그는 혹시라도 걔는 원래 잘 없는데 혹시나 집에 와 있을지 모른다. 이런 뜻입니다. 십 번의 답은 일 번인데요. 그 would 뒤에 비동사가 왔지. 그 우, 자, be의 동그라미. 이거는 상태 동사입니다. 그래서 there used to be a big shopping center in this building. Used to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십 번의 답은 일 번인 거고,
Would를 used로 바꾸라고요?
음, 다른 것들은 다 맞아요. 숙제가 그 조동사 끝까지 다 했지.
네.
네.
근데 숙제 낼 게 없네.
어, 아쉽다.
그러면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아쉽다.
아, 어쩔 수 없다. 아,
자, 숙제는요. 거기 육십 페이지 펴봐.
해석해야 하는 거 아니야?
켰어요.
어, 육십 페이지에
우리 다 했는데 숙제로.
해석했냐? 근데 왜 이렇게 다들 깨끗해?
아니, 해석 다른 곳은 몇 개 했는데
해석이요?
어.
육십 페이지는 모르겠어요.
육십 페이지하고 육십일 페이지 그거 해석해와.
전부 다요?
음. 거기에 육십일 페이지에 그 부정문으로 바꾸라고 그랬거든. B번을 부정문인 상태에서 해석해와.
네, 근데 그 있잖아요.
뭔 얘기인지 알겠지? 뭐
해석을 그냥 didn't have to 막 이런 거 뜻이 막 뭐뭐 해야 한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런 것만 해석을 해오라고요?
정답인 거.
정답인 거.